뛰고 있어요? 저 광장?
보여요.
예, 예, 예.
아, 저 배율이 아니네. 카구팔이네. 카구팔인데 홀로그램이에요. 씨부랄. 한번 쏴볼게요.
잠시만요. 제가 4배 드릴게요. 4배 있어요.
아니요, 깠어요. 깠어.
오, good shot, good shot.
개잘 쏘네. 이게 더 잘 맞네요.
솔로를 하든가. 팀플 존나 못하면서.
하나 더 있어요.
애들 아직 남았죠?
네, 하나 더 남았어요.
저 붙을게요.
저기 있다. 아, 씨. 아, 씨발, 안 가. 미치겠다. 걔들 어디 갔어? 쟤들 쏴주네. 아,
200.
확인.
200 나무 하나.
하나 컷.
나무 둘. 오, 나이스.
나무 뒤 기절.
오케이. 나무 뒤 하나 더 있을 텐데.
둘 다 기절.
오, 나이스.
나이스.
기절 컷, 기절 컷.
살리러 오는 거 잡아.
뭐 올 텐데.
빨리 자기장 안에 들어갑시다.
저게, 그게 거기 같은데요?
보정기 없나, 보정기?
왔다.
아, 어디요?
그 언덕. 한 대.
뭐야, 뒤에도 있는데? 아,
저 왔어요.
죽었다.
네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, 지금?
지금 저희 3kill 했어요, 저희.
교전이요.
개꿀.
어우, 죄송해요.
숨었다.
여기 있다.
어딘가 숨어 있을 거예요.
킬. 곧바로 죽었어요. 담벼락에.
아, 오는 거 조심, 오는 거 봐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잡았어? 잡았어? 나이스.
오, 나이스.
한 팀 더 있다. 저 달려간다. 글로.
아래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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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글로 가고 있어요.
형, 약 없어?
곧바로 킬.
위에 있어요, 위에.
저 돌 뒤에 있어요. 저
네, 확인. 여러 명이에요. Good shot.
트럭은 잡았어요.
네.
한 명 또 잡았어요.
기절.
어디 있어요? 돌 뒤에 있어요?
아니요, 저기 트럭 뒤에.
트럭 뒤에는 기절했는데?
네. 엎드려서 살리고 있어요.
나이스.
잡았어요?
오케이, 다 죽었다. 그죠?
아니요, 아니요. 나무 뒤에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사망 아니에요.
어느 나무? 나무 어디 있어요?
놓쳤다.
어, 나 죽었어. 나 기절했어. 다 밟아서 죽였다.
최준만 살았어요.
밟아서 죽였다.
한 대.
아씨. <laughs>
죽였다. 뛰세요. 건너야 돼요.
내가 죽었다.
건너야 돼요, 실장님.
됐다, 씨.
제 앞에 저 새끼 잡을게요.
저 바로 정면에 바위에 얹어 있어요.
예.
Good shot! 우와! 지렸다! <laughs> 우와! 우와, 이거 지렸다, 진짜.
걔 말고도 한 명 더 잡았어요. 못 보셨구나.
네, 못 봤어요. 저, 딴
저기
한 명 더 있다.
데서, 저기, 예, 265방향?
왼쪽, 어.
와, 이거 진짜 개지렸.
먼저 사세요. 어쩔 수 없어요. 저 대신 사세요.
예, 예. 일단 건너갈게요. 예.